뭐야? 메인 탱커 되는 사람 메인 탱커 해.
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뭐가 그리 급한가? 생각 좀 하고 움직여.
네네 아빠.
음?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모임?
적의 공격까지
안녕하십니까?
너 그거 떴냐? 스킨?
아니.
해적? 샀어?
어.
벌써?
삼천에?
돈 쓸 데가 없어서 샀어.
벌써?
음.
어.
삼천, 삼천 아니에요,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삼천. 아, 살 수 있지.
기다렸다가 될 텐데.
앵무새가 귀여워서 샀어.
그래, 알았어.
앵무새? 앵무새가 어디
아니메데스.
아나 어, 어깨.
없는데?
상대 정크 있어요.
오 뭐야? 오 뭐야?
겐지.
자리야.
방벽 곧 금방 깨져요.
방벽 터졌어요. 방벽 터졌어요. 어 뭐야 이거 날라갔다.
방벽 천. 방벽 좀만 채울게요.
저쪽도 방금 깨졌었어 방금.
다시 싸워볼까?
잠깐만.
놀래라.
거점에
뭐 들어왔어요.
컷, 컷, 컷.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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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라인 피해 라인.
아나 보는 중.
아나
하나 힐, 하나 힐 밴.
그대로 누워있어.
아나 짤. 뭐가 있... 정크랫.
저걸 아까 잘랐.
망치군요.
뭐가 자꾸 지나가냐? 머리 옆으로.
니, 니 앵무새.
아, 공원이야.
이 필.
겐지 개피 위에.
왼쪽에 정크를 방아.
아, 죽었어. 아, 말도 안 돼.
와, 뭐야, 방금. 방금 뭐지?
애들 들어왔다.
힐 밴이에요.
라인 힐 밴.
그래 걸려.
들어왔다.
죽지 않아.
끝.
뭐야?
아, 라인하르트 없어요, 상대. 저 자리야 보고 있어요. 라인. 어, 망했다.
아이고, 팡.
오! 어어.
저희 거점 밟아야 돼요.
나 돌아왔어.
아이고.
아, 잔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멀다. 느리다.
아이고, 안 돼.
어, 메르시 개피. 아,
그 힐러 가는 중이야.
메시컷.
어, 좀만 버티면 돼, 좀만 버티면 돼. 아이고,
좀만 버티면 좀만.
아, 피가 없었어.
아, 덫에 걸렸어. 아, 씨.
아, 또 조합이네.
어머,
아.
안 돼. 안 됐다.
빼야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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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뭐야.
폭탄 날라와요?
정크 폭탄 날라와요.
어디서? 저기 위에 있다. 저기 위에 있다. 나한테 온다. 아니다. 아이고.
몰라, 고민 때리는 거 봤냐?
맞다. 호그 저거 한 방 안 든다.
좀 얼굴 좀 보여줘.
정크 왼쪽 돌아요.
방금 터졌어요?
아니, 정크에 뒤에 왔어.
내려갔어요, 다시. <clears throat>
다 잡았다.
내려갈게요, 나.
위에 정크 있어요.
다시 가볼까?
계단에, 계단에 있어요.
겐지 보는 중.
아, 죽는다.
왼, 왼쪽. 라인님 케어 중이에요.
아이고, 나 죽겠다.
아이고. 정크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망치온이야.
다시 싸워볼까?
우리 혼자 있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이거 안 돼.
다시 가볼까?
뭐야? 아.
나이스.
겐지 뒤에서 가요?
아이고.
아이고.
나 돌아왔어. 공격력 증폭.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시간 딱 맞췄어.
오른쪽 정크. 겐지.
내 마.
방벽 깨져요.
겐지 돈 거 같은데요?
겐지 오른쪽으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힐 밴.
아이고, 정크 때문에.
막을 순 없죠. 자, 어디까지 했더라?
라인 필, 라인 필.
뒤에 겐지, 메르시 겐지, 메르시 겐지, 필.
라인 살렸어요.
아.
뒤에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끝내준다. 어, 폭탄 잠깐 나가 있어. 인터뷰 느껴본 적
뒤에 정크, 뒤 정크.
아주 좋아.
아, 또.
시간 딱 맞췄어.
이 층에 겐지가
힐 좀.
안 보여.
라인 힐 밴이에요.
겐지 뒤에 있어요. 겐지 뒤에. 겐지 힐 밴.
아, 저 자요.
이 층.
다시 가볼까?
이 층에 겐지 있어요.
아, 정크랫. 으아.
음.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한 번만. 한 번만이라도 중력 차타 써보자.
저 돌아서 위에 좀 해볼 테니까 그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보자.
적팀 궁 어디서 터지는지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
정면.
라인 반피.
라인 짤.
컷.
자,
라인 일어났어요.
메르시 좋아.
라인 일어났어요. 뒤에 정크.
그 뒤에.
아, 뭐야?
정크 뒤에 있어, 정크 뒤에.
힐러 다 잘렸어요.
뒤에 앞에. 정크 앞에. 정크 앞으로 갔어.
아, 졸라 세네.
다시 가요, 다시.
아, 아깝다.
시간 딱 맞췄어.
아, 고. 라인 부조화, 라인. 메르시 부조화.
기다려봐.
메르시 한 대, 메르시 두 대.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훨씬 낫네.
아니요, 저 안 할게요.
여기 들어가요, 들어가. 방 안에.
들어가요, 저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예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오른쪽에 정크 있어요. 오른쪽 정크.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자리야 필, 자리야.
아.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정크. 아.
지키겠어요. 죽이는데.
폭탄.
자, 어디까지 했더라?
몰려갔어.
아, 뭐야, 안 맞아.
와.
숨어 있었구나.
초월 있어요.
나 돌아왔어.
부조화. 저 이번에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
다시 가볼까?
우리 자리에는 공 어디, 공 있어?
구십이 퍼센트예요.
애들 뒤로 시선 쫄렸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짤. 저 궁 온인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메르시 부조화.
타이밍, 아, 죽겠다.
야, 싸워요, 싸워요, 싸워.
와.
힘들게요, 아직. 아.
시간 딱 맞. 시간 딱 맞. 주인공 재등장.
이번에 자리야 펄스 봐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라인.
들어가, 따라 들어가! 펄스!
뒤에, 뒤에 겐지.
아나, 아나랑 자리야 묶였다. 아, 뭐야, 겐지가 같이 묶였어요? 아, 씨. 메르시가 안 묶였어. 메르시 바로 뒤에 있었네.
다시 싸워볼까?
거점에, 거점에 자리야. 네, 아나 없어요.
다시 가볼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상대 자리야 일 배. 자리야 필.
아, 너무
예! 죽이는데!
고생했다.
네, 마셨어.
내 시종은.